누나야, 누나야, 아나나네 누나야. It's sunny today. Sunny today now.
No.
Sunny now.
No. <laughs>
Sunny today now, now.
오늘 tiger tiger 어흥 어흥도 했어?
Tiger, tiger, round, round, round. 그거?
어.
Tiger, tiger, round, round, round.
어, wow wow야?
이게 이렇게 했거든. 칼을 갈아갖고
내가 다 줄게. 나도 사진 좀 찍느라고 잠깐만.
김치 냉장고에다 넣어놓으니까.
Tiger, tiger, round, round, round.
깨깨기는 무슨 색?
오, 노란 색깔.
맞습니다.
노란 색깔 맞지요?
벌써 너도 나 아직 안 갈 건데?
노란 날씨
벌써 가라고?
어.
어때요?
왜?
갑자기 또 쉬어 피곤하니까.
어때요? 어때요?
괜찮아.
오늘 날씨 어때요?
괜찮기는 야 재우고 너도 쉬어야지. 또 이따 넣었다고 또 잊어버리겠다.
어디 있어니?
Yellow. <gasps> 개구리는 개굴개굴 green이네.
그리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한다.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개굴 개굴 개굴.
개굴.
아이고 현우가 공부하네.
와, 우리 현우는 피카츄 좋아해요.
아니야, 내가 피카츄 좋아해.
우리 아린이는 피카츄잖아.
아니,
아린카츄. 그치?
오늘 날씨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똑똑똑 오늘 날씨 어때요? Sunny today?
Sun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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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nny today? Now.
No.
두두두두. Sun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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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udy?
Cloudy?
Rainy?
Rainy? Now.
No. <laughs> 발음이 정말 좋아요. 아린아, 너 rabbit 해봐.
네.
크게.
어?
어? 너 잘하잖아.
둥둥이?
야, Sunny 말고 rabbit 해봐, rabbit.
Sunny? Sunny? 아니야, 못해.
되게 잘하던데 저번에 하는 거 보니까. 그럼 tiger 해봐.
Rabbit, ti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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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red, red.
저걸 어떻게 배울까?
이렇게 하잖아. 선생님이 <gasps> Tiger wow wow.
어? 선생님이 그랬어?
숨었다. 숨었다.
안 보이네?
숨었다.
맞다. 사진 잘 찍고 있어?
손 잘 씻고 있냐고? 아, 사진 잘 찍고 있냐고?
네.
아니, 지금 안 찍어요.
찍고 있어요?
네, 아린이 발 찍고 있어요.
가리.
네. 발도 예쁘고 할아버지 생각나는데?
예쁘고 그래서 안 예쁜데?
발도 예쁘고 할아버지가 아린이 보고 싶대.
안 예쁘고 그래서 안 보고 싶대.
손도 예쁘고 발도 예쁘고.
개구리야.
개구리야?
개구리 못 가요. 못 가.
오리.
땡. 못 가요.
글쎄요.
저쪽으로 또 돌았네.
자동차.
땡. Snowy.
Snowy?
Snowy.
Snowy.
아니야, 선생님이 아까 눈 못 가요. 그러니까 snowy.
아, 눈사람 뭘까요? 했더니 snowy 했어?
아니,
Snowman 했어?
아니, 그게 말고.
야, 좀 알려줘봐.
아, 오늘 날씨 어떨까요?
오늘 날씨 어떨까요?
엄마 안 아파지, 여기.
안 아파?
현우 공부하네. 공부하다 쉬는 시간이네.
모기가 앙! 아이고 맛있어. 우리 아린이가 제일 맛있네. 아빠도 맛있고 아린이도 맛있고. 개구쟁이 장 아린아?
개구쟁이 장아인, 개구쟁이 장아인.
또 그러면 친구들이랑 매미 잡으러 갈 거예요?
아니, 네, 네,
응. 넘어져도 괜찮아요?
네.
씩씩한 어린이니까?
엄마 안 아파. 여기 발.
그래도 붙이고 있어.
그래도 붙이고 있어야지.
안 끼면은 모기가 또
싫어.
에이, 맞아.
붙을라 그래, 거기를.
아니야, 그럼 여기.
그거 떼야지 안 간지럽단 말이야.
아이, 근데 여기 또 스티커
뛰어서 어디다 놨어?
떼어서. 툭탁 툭탁 슬리바.
현우야.
틱탁 탁.
아린아, 그 손 그거야 붙이마.
야, 우리 현우는 공부 잘할 것 같아. 책 되게 좋아해.
Goodbye, see, goodbye, see, goodbye, goodbye, let it fly.
현우야, 이거 그림 있는 걸로 엄마가 펴줄게.
Goodbye, see, goodbye, see, goodbye, goodbye, let it fly.
어이구.
Goodbye, see, goodbye, see,
아이, 뭐라는 겁니까?
goodbye, goodbye, let it fly. Goodbye, see,
아이고, 기차 화통을 삶아 드셨어요.
아빠.